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예, 모델은 예, 약속이 있어서 올라가시고요. 오늘, 네, 오늘 또 예, 새로운 분이 예, 모델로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열두 물입니다. 예, 열한 시 몇 분이 간조 시간이었는데요. 지금 시간이 한 세 시가 좀 넘어서요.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만조 시간은 일곱 시 십칠 분인가 그렇습니다. 아, 일곱 시가 아니고요. 다섯 시 차. 십칠 시 한 십칠 분 정도 될 겁니다. 자, 중간에 청호동 내항 소식을 예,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요. 예, 내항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항에는 아직 낚시를 하시는 분이 많지 않고요. 뭐, 오정도, 아, 저기, 예, 고등어 새끼가 나오긴 하네요. 고등어 새끼가 나오긴 하는데 작습니다. 작고요. 아직 치어들이 자라서 이 내항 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자면 가을쯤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항은 예, 별 특별한 소식이 없습니다. 자, 시간은 예, 네 시를, 예, 네 시를 조금 넘었습니다. 자, 그동안 제가 잠깐 나갔다 왔는데요. 나갔다 온 사이 예, 자리도 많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옆에 사장, 예, 조사님께서 학꽁치를 한 마리 잡아 올리셨고요. 자, 어제 같은 예, 그런 예, 입질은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예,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예, 어제처럼 그렇게 폭풍 입질이 없습니다. 조금 예, 지금 예, 물이 이제 꽤 많이 들어왔는데요. 조금 있으면 예, 만조 시간이 되니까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이십 분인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예, 계속 낚시들을 하고 계시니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더 들어오면 한 1시간 넘게 있으면 예, 물이 만조 시간이 됩니다.
그나저나, 예, 이 시간대쯤 되면 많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저기 옆에 조사님도 에, 치어가 나왔네요. 실망스럽습니다. <laughs> 자, 실망이, 실망이 쌓이다 보면, 예, 희망이 되고, 또 희망이, 예, 모이면 또, 예, 학꽁치가 또 물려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아, 여기 나오, 예. 여기 조사님 뭐가 나왔는데요. 아, <laughs> 정, 전갱이라고 하십니다. 자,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요. 입질이 활발하지 않습니다. 자, 고기 손질을 해 놓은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아침부터 잡으셨는데 여섯 마리 잡으셨네요. 예, 오늘은 생각, 생각보다 조황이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습니다. 어제는 많이 잡으셨잖아요. 어제 몇 마리 잡으셨죠?
어제도 그래도 한 삼십 마리 가까이 잡았네.
삼십 마리요? 어, 어제는 삼십 마리를 잡으셨는데 오늘은 예, 밥값을 못 하셨습니다. <laughs> 예, 계속 낚시를 하실 거니까, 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예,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예. 아이고, 빠졌네요. 다 올라와서 빠졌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아, 다 올라왔는데 애석합니다. 아, 예. 아, 또 빠졌습니다. 아, 예. 뭐, 예. 여기 조사님은 물기도 잘 물고 잘 빠지네요.
자, 시간이 네 시가 넘어서 이제 다시 다섯 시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좀 입질이 올란가 모르겠습니다. 아, 또 입질이 왔습니다. 아, 예. 아, 음, 이건 고등어 같습니다. 예, 고등어네요. 고등어였습니다. 자, 날씨는요, 많이 흐려가지고 있는데 지금 왜 소나기라도 한번 올 것 같습니다. 자, 고등어 치어들은 네, 엄청 물고 있습니다. 엄청 무는데요. 아, 학꽁치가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자, 던지자마자 뭐가 물리긴 했는데요. 예, 고등어 새끼가 나왔습니다. 아, 예. 고등어의 새끼는 연속 나옵니다. <laughs> 자, 방생. 고등어는 예, 모두 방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 고등어도 많이 자라가지고요. 손맛을, 손맛을 제법 예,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또 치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 치어를 잘 피해서, 예, 피해야 되는데, 치어를 피할 수 있는 틈이 없네요. 자, 캐스팅이 들어갔습니다. 자, 입질이 온 것 같은데요. 아니, 예, 빠졌네. 자, 캐스팅 하셨습니다.
자, 확대를 좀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점 오 배입니다. 자, 연속으로 물긴 물었는데요. 옆, 에, 역시 고등어 새끼입니다. 고등어 새끼는 잘 올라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는 건 고등어 새끼가 아닙니다. 학꽁치입니다. 자, 오늘은 이상한 날이네요. 나, 어제와 예, 날씨가 많이 달라진 것도 없는데 오늘은 예, 학꽁치가 별로 예, 많이 안 나오네요. 오전에도 많이 안 나와 가지고 예, 오후를 기대했었는데요. 예, 오후에도 역시나 예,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어제는 예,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이상한 날입니다. 오늘은 날씨 변화가 없습니다. 물때가 그냥 한물 정도 바뀌었을 뿐인데 지금 예, 시간이 다섯 시가 돼 가지고요. 물때는 다 됐습니다. 그런데 고등어 새끼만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고등어 새끼는 엄청 많이 나옵니다. 크기도 이제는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제법 손맛을 느낄 정도로 컸습니다. 자, 오늘은 틀린 것 같습니다. 아직도 예, 낚시 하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데요. 예, 고등어 새끼들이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